할렐루야. 5월 13일 목요일 아침, 오늘도 출애굽기 말씀으로 우리에게 힘 주시고 소망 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볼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 안에서 새날을 맞이하기를 소원할 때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 상고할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내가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16장 11절로 20절 말씀입니다. 16절 말씀 봉독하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그 만나를 이제 허락하시지 않습니까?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불평했을 때 응답하셨다. 어제 말씀과 이어지는 본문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그 만나를 거두는 그 하나님의 그 명령이죠. 그러니까 율법 혹은 규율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11절에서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기도 먹고 떡도 먹고 이런 불평을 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저녁에는 고기로 만찬을 베풀어 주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먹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보통 우리 생각할 때는 아침에는 떡을 먹고 저녁에는 고기를 먹는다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 여기 거꾸로 저녁에 해질 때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먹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식일도 하루에 그 오후부터 이렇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아마 그 유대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저녁에 이렇게 온 가족이 이렇게 모여서 만찬을 나누도록 하시는 것, 안식을 이렇게 쉬도록 하시는 것, 그것이 어쩌면 주님 안에서 창조하신 다음에 안식하심으로 시작하게 하시는 것, 우리의 삶의 기준이 어쩌면 주님 안에서 안식하고 평안을 갖게 하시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또 묵상하게 됩니다. 어쨌든 그 메추라기와 만나를 이렇게 주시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만나를 주실 때 규율이 있는데 16절 오늘 읽은 부분입니다. 각 사람이 먹을 만큼만 거둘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욕심을 내서 많이 거둘 수 없도록 꼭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만큼만 거두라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같은 절 뒷부분이죠. 한 사람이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그러니까 장막에 5명의 가족이 있다 그러면 한 사람이 나가서 5명 분을 이제 거두어 오는 거죠. 5 오멜을 거두어 오면 되겠죠. 한 사람의 몫이 한 오멜. 그리고 그 장막 안에 있는 사람들의 숫자만큼을 거두도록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명하시고 나서 이것이 곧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지 보시겠다 하는 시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첫 율법이 되었습니다. 이 첫 번째 주신 이 하나님의 그 명령 혹은 율례, 규범, 이것은요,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 백성을 다스릴 때 중요한 원리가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금 다 한 사람의 한 오멜씩을 허락하시는 것을 통해서 공평하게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이게 원리가 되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난 다음 땅을 분배할 때도 그 지파의 크기에 따라서 땅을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그 한번 나누어준 그 땅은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지파 혹은 기업이 되게 하시죠. 그 지파의 몫 혹은 기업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은 비록 살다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저당을 잡힐 수는 있지만은, 그러나 7년이 되면 혹은 우리 77에 49 다음에 50년째 안식년 다 회복시키는 것 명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몫은 빼앗기지 않도록 이렇게 정하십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 몫을 공평하게 나누어 주시는 하나님, 이게 하나님 누구신지 알게 되고 하나님 백성은 이것을 반드시 알아야 된다. 첫 번째 규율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의 초대교회가 이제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아서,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 앞에 가져왔을 때 그것을 가지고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있던 사람들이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주었다 말씀하시는 교회의 분배 원리가 되죠. 이런 것처럼 이 첫 번째 만나를 통해서 주셨던 하나님이 시험하시겠다 하셨던 이 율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기초가 되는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의 뜻을 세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욕망을 제어하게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눈앞에 먹을 것이 있고 그것이 온 가족을 부유하게 먹일 수 있다고 한다면 더 욕심을 낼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억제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을 의지하고 살도록 만드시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원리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대하면서 아, 만나는 하루에 하루밖에 먹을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하루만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거두셨다.
이렇게 하는 것 우리가 잘 알지만 거기에서 멈추면 안 되겠습니다. 이것 안에 하나님을 하루하루 의지하며 살라는 그런 명령이 있는 것이고 이게 하나님 백성의 기본 자세다라는 것. 우리도 역시 하루하루 주님을 의지하면서 살도록 부르신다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듣기를 원합니다. 이 결과가 17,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그러니까 가정이 사람이 많은 사람은 더 많이 가져가고 적은 사람은 적게 가져갔는데 눈으로 보기에는 어떤 집은 더 많고 어떤 집은 더 적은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한 사람의 한 오멜이라고 하는 그 규칙으로 보면 다 똑같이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우리 사람의 눈에는 크고 작은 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공급하실 때 꼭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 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 이스라엘 백성의 삶 가운데 나타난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요, 1년 살고 말 거 아니고 5년 살고 말 거 아니고 10년 살고 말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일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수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 똑같이 5살에는 이것을 이루고 10살에는 이것을 이루고 15살에는 이 정도 성장하고 20살에는 이런 것 이루고 30살에는 이렇게 되고 40살에 이렇게 되고 하나님이 획일적으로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성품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이 다 다를 줄로 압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베풀어 주신 것이 다 공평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때가, 감춰진 것이 드러나는 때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서 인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다 똑같이 사랑하시면서 공급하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지금 당장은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을 수 있어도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 백성의 삶이라는 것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받았던 첫 번째 계명, 하나님 앞에 시험을 받았던 첫 번째 것, 하나님은 공평하게 공급하시는 분이시다. 이거 정말 어려운 그러한 말씀인 줄로 압니다. 그러나 이것을 믿는 것이 훈련이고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그 안에서 발견하는 것이 믿음의 삶인 줄로 압니다. 다시 한번 오늘 또 주님 바라보시면서 주님 나를 향하신 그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고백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나를 살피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의 삶을 붙드시고 이끌어 주시고 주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하루가 될 수 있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바라볼 때마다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다시 한번 깨닫게 간구하고 주님을 다시 한번 의지하는 믿음으로 귀한 하루를 살 수 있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항상 연약하오니 주님께서 주님의 권능으로 붙드시고 늘 축복하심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